고압세차기 BEST 3 무선으로 편리하게 차를 세척하는 법. 무선의 자유와 강력한 세차의 시작을 소개합니다. 세차할 때마다 전선에 걸려 넘어지거나 배터리가 금방 닳아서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셨나요? 그리고 힘없는 물줄기로는 찌든 때가 잘 안 지워져서 답답하셨죠? 이제 그런 걱정은 멀리하세요. YOFIDRA 고압 세차건은 이러한 문제를 완벽히 해결해드립니다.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 덕분에 찌든 때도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용량 리튬 배터리를 탑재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무선 디자인 덕분에 이동 편리성까지 제공됩니다. 이 제품은 여러분의 세차 경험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려 줄 것입니다. 지금 YOFIDRA 고압 세차건으로 혁신적인 세차를 경험해보세요. 자동차 세차의 새로운 혁신을 소개합니다. 복잡한 장비와 전원 연결의 번거로움에 지치셨다면 이제는 간편함과 강력함을 모두 제공하는 솔루션이 필요하겠죠. Mijia 무선 자동차 세차기는 이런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고압의 물 분사를 통해 강력한 세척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차량 청소를 손쉽고 빠르게 완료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내장된 배터리로 유선 연결 없이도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차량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장비나 긴 줄이 없이도 쉽게 사용 가능한 Mijia 무선 자동차 세차기로 차량 관리의 새로운 시대를 경험해 보십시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자동차 세차 시 수압이 약해서 오염물이 남는 경우가 종종 있죠. 혹시 전원이 없는 곳에서 세차를 해야 하는 상황도 경험하셨나요? 다양한 물 공급원을 활용하고 싶으신 경우도 있을 텐데요. 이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최적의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NEWBENY 고압 무선 세차기는 200바의 강력한 압력과 브러시리스 모터로 차량의 모든 오염물을 말끔히 제거합니다. 무선 설계 덕분에 전원이 없는 곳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장소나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편리하게 세차가 가능합니다. 또한 다양한 물 공급원과 호환되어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이제 차량 세차는 수압이나 장소에 대한 걱정 없이 어디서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전혀 새로운 경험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NEWBENY 고압 무선 세차기를 체험해보세요.